자, 오늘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다이맥스 어드벤처 가보도록 할게요. 그란돈, 레쿠자, 칠색조 있어. 칠색조 우리 딱 찍고 갈까요? 칠색조 갑시다. 칠색조는 국룰이지. 오구오구 오구오구. 자, 가도록 하죠. 나 오늘 생일 아닌데? 어떻게 하다가 생일이 됐지? 메탕을 레벨업 하면 될 거예요. 메타그로스로. 죽창대위. 다들 어서오세요. 좋은 일요일입니다. 좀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해요. 원래 한 두 시 반에 왔어야 됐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뭔가 갑자기 캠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캠 설정을 거의 한 1시간 했어요. 캠 설정 때문에 거의 한 시간이 늦어졌어. 너무 미안해. 이렇게까지 늦으면 안 됐었는데. 나 그래서 오늘 캠을 끄고 할까 하다가 캠을 그냥 끄고 할까 하다가 최대한 최대한 맞춰가지고 결국 왔습니다. 좀 늦어졌긴 했는데 덕분에 일단은 캠은 할 수 있었어. 약간 한 시간 늦어지고 캠 키는 게 낫지. 아, 지가르데 잡았어요. 그거 영상 편집해서 올릴게요. 지가르데 잡는 거 거의 우여곡절이 장난 아니라 오늘 조금 약간 <laughs> 편집을 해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 진짜 우여곡절이었어, 지-, 지가르데는. 거의 진짜 감동 없이는 볼 수 없는 드라마였어. 각본 없는 드라마. 칠색조야, 이건 정해져 있죠? 칠색조니까 불비행이란 말이지. 전기 물 저쪽에 오른쪽으로 가면은 일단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쪽으로 갈까? <laughs> 내 의지랑은 상관이 없어. <laughs> 나랑은 상관이 없네, 내 의지랑은.
어, 아마루루가 좋지. 아마루루가 좋죠? 이거 바위 타입 하면 네 배죠. 불비행이니까 네 배. 이건 좋아. 오, 큰 그림? 좋아요. 이거 칠색조 잡고 유튜브 가죠. 칠색조 잡아야지 유튜브 가죠. 근데 잡긴 할 거야. 나 이거 캠 위치 좀 바꿔야 되겠다. 다이스트림 써서 지금 비가 오죠? 나 근데 이로치가 한 번도 안 떴어. 아, 이로치가 사람마다 다르게 뜬다고? 그러니까 그 어떤 사람이 이로치가 떴을 때 그 같이 돌던 사람들은 이로치가 안 뜰 수도 있다. 그 얘기네, 지금? 아... 제일 억울한 상황이 그러면은 호스트 걸어준 사람은 일반 뜨고 호스트 받은 사람이 <laughs> 이로치 뜨는 거네? 이거는 누구 바꾸실 분 있으면 바꾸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물도 좋네. 어, 위에 물물도 괜찮긴 해. 아, 얘들은 이쪽을 봤구나. 물물. 좋은데 이것도?
안 좋아. 격투 때문에. 미래의 지. 이 턴 후에 나쁜 음보 한 번 하고 미래의 지 할까? 그럼 삼 턴까지지. 아니야, 삼 턴 후에 해봐야. 아, 미래의 지 쓰고 나쁜 음모? 그럼 어떻게 들어가지? 그럼 랭크업 상태로 들어가나? 와우, 색깔, <laughs> 씨! 적응 안 돼, 저거 볼 때마다. 너무 표현을 잘했어. 미래의 지 했어요. 자, 여기서 나쁜 음모? 역으로 미래의 지 쓰고 나쁜 음모. 근데 아예 하도킹 계속 때린다. 자, 유튜브 분들 질문 안 받아요. 질문 안 나옵니다. 아, 안 받습니다. 특공이 올랐다. 나 그럼 미래의 지 실패했어? 그럼 나 두 턴 또 기다려야 돼? 이게 뭐야? 아, 두 턴 후니까, 아, 맞다, 맞다. 두 턴 후니까 그렇지.
아, 미래의지 되게 늦게 발동하네. 쓰질 않아가지고 내가 잘. 저거 쓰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 맞으면 가긴 해. 어, 맞으면 가지. 잡긴 하죠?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근데 왜 나는 개치스 안경을 얻었는데 왜 그걸 안 줄까? 아, 나 바꿀까? 바꿀까? 격투 위험하긴 한데. 플라드리 모노클. 그러니까 왜 플라드리 거 안 주냐? 유튜브에 제가 전설 잡는 거 지금 막 유-, 영상 올리고 있는데 댓글이 장난이 아니었던 게 뭐였냐면, 난 그냥 볼 맞춤하려고 고민하는 건데 사람들이 아니 볼 백 퍼센트 성공인데 왜 고민하냐고. <laughs> 씨. 난, 난, 난 모르는 게 아니거든? 억울해. 난 모르는 게 아닌데 볼 고민한다고. 얘 뭐, 뭐함? 이거 백 퍼센트 성공인데 왜 고민함? 막 이러고 있어. <laughs> 아니 진짜. 그러면서 갑갑하대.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그러면서 갑갑하다고 하면 가불기야 진짜. <laughs> 고민한다고 갑갑하대. <laughs> 개웃겨 진짜. <laughs> 난 고민도 하면 안 돼. 개웃김. 아니, 왕골이라 지금 딱히 칠 게 없긴 하네요. 미래의지 또 가야 되나 이거? <laughs> 고민할 때 캠 가려야 된다고? <laughs> 왜 고민함? 백 퍼센트인데? 그것도 모르세요? <laughs> 아, 자막을 붙여줘야 된다고? 고민할 때? 왜 고민하는지? <laughs> 씨, 준내 헬이야. <laughs> 개웃겨. 음, 지금 무엇 때문에 고민하는 중. 그것 때문은 아님. 막 이거 <laughs> 써야 돼? <laughs> 내일 군대 가요? 덜덜. 헐, 분반해 진짜로. 아, 아, 훈련소만 갔다 오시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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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다행이시네. 아, 근데 훈련소를 가든 그 완전히 그 이 년을 갔다 오든 간에 그것이네. 타이밍은 진짜 미쳤던 게 그래도 얼추 즐길 거 다 즐기시고 갔다 오시는 거면 덜 억울하겠어. 제일 억울한 게 이제 그거 아니에요? 발매 내일인데 내일 군대 가야 되는 거. <laughs> 그게 난 제일 <laughs> 그래도 일단 즐기고 가니까 궁금하진 않겠어. 아, 저녁 오십육 일. 오호. 거의 다 다녀오셨네. 고생하셨어요, 다들. 예. 어서오세요. 솔가는 있는데 네크로즈는 안 나온다고? 그건 진짜 완전 랜덤이어가지고. 후. 자, 페르시온까지 딱 가져가면 칠색조는 진짜 녹는 것이지. 가져가시려나? 나는 이대로. 물, 바위, 물, 물. 죽었다. 칠색조야, 기다려라. 나무 열매 먹어서 회복. 어? 아, 근데 이 마비 회복은 안 되네, 이게.
칠색조. 한국에 공식으로 발매되기 전에는 사람들이 호호라고 불렀지. 호호. 어? 이것은? <laughs> 잠깐만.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린데? <laughs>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오잉? 이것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 이거 내가 스트림을 쓰고, 음, 스트림 써서 다른 분들 그냥 다 물 받고 공격하면 좋겠다. 그분 팬이라 뭔 얘기야. 아, 날도? 나 날도 안 봐. 뭔 소리야. 축구 안 보는데. 풀드를 쓰네? 비행 타입 없냐? 호 뭐냐고? 호보새님 모르십니까? <laughs> 호호! 호호! <laughs> 와, 좋았어. 칠색조 쓰러지기 일보 직전. 저 친구도 일 세대 이 화서부터 지우 기다리던 친구인데, 그쵸? 퓨전투랑 같이. 제가 더 오래 기다렸지, 퓨전투보다. 아직도 그 누가 만화 그린 거 생각난다. 일 화였었나? 그래서 지우는 왔어 하고 텐트 속에서 호호가 <laughs> 나오는 일 화서부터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어. 볼 맞춤. 리피드? 리피드가 무난하긴 하네.
노란색, 빨간색이 있으니까. 리피드 식상하다고요? 나 몬스터볼 좀 사올까? 아니, 뭔가 몬볼은 너무 성의가 없어서. 노란색, 황금의 새. 아, 파, 빨간색. 스탯도 잡을 때 랜덤이에요. 가만 왜 서있어? 한번 잡은 거면 같이 돌아다녀 봐야 되겠지? 얘는 좀 크네. 야, 근데 이거 구현 어, 좋다. 그쵸, 그쵸? 들고 다니는 맛이 있는데? 오, 말 걸 땐 또 서 있어. 말 걸면 쓴다? 내려와서? 리액션 하려고. 그리고 또 다시 나네. 오, 이건 좀 디테일해. 이런 거 때문인가? 얘네들 오래 걸린 거? 착륙할 때 일어서면? 아니네. 지 할 건 다 하네. <laughs> 오케이. 아, 나 참. 루기아? 루기아도 잡으면 한번 해볼게요. 음, 좋아. 어, 잠깐만, 왜 도망 못 갔어? 뭐지? 이 그림자 밝기예요? 뭐야? 아니잖아. 아니, 그, 뭐, 방을 팔려고 뭐 이렇게 파티 모집하지 마세요. 트위치 쪽에. 님들, 저장을 하고, 잘 보셈.
잘 보세요. 아니, 스피드 상관있어요. 도망가는데. 그렇게 알고 있어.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칠색조가 내가 기억하기에 드림 특성이 있어. 지-, 방금 Pressure 떴었죠? 이때 한번 우리 써보자. 마침 또 딱이네. 여러분들 궁금해자. 특성 패치. 자, 지금 Pressure에서 칠색조는 일반 특성 딱 하나 Pressure 있고, 숨겨진 특성이 재생력이 있는데 요거 먹힌 한번 궁금하다고 했었죠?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 새로 나온 특성 패치. 이거를 일반 특성을 숨겨진 특성으로 바꿔주는 건데, 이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맥스 광석 이백 개를 모아서 여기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개를. 원래 우리가 알던 건 특성 캡슐이었죠. 이거는 이제 특성 일에서 이로, 특성 이에서 일로 이, 이것만 되는데, 특성 패치는 이제 숨겨진 특성이 돼요. 여기 이렇게 파는 것들 있죠. 어, 나 어느새 맥스 광석 백팔십팔 개네. 자, 그러면 한번 써볼까요? 특성 패치 과연 재생력이 될까? 전설도? 근데 아마 되겠지? 여러분들이 이거 궁금해하다고 했잖아. 전설도 먹히나. 야오. 당연히 이래야지. 이제 전설도 숨특을 마음껏 얻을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어, 재생력. 이제 싸우다가 들어오면은, 들어왔다가 다시 나오면은 피가 차서 나와 있어요. 어, 그러면 루기아는 Pressure 루기아를 잡아서 루기아한테 특성 패치를 주면은 진짜로 어, 멀티스케일 나오는 거죠, 루기아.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런 식이죠. 루기아 유명하죠? 멀티스케일 루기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칠색조 잡아보고 특성 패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셔서 한번 써봤습니다. 먹히네요. Good.